피타야라고도 알려진 용과는 선인장 종인 히로세레우스와 셀레니세레우스에서 나오는 열대 과일입니다. 중남미가 원산지지만 현재는 베트남, 태국, 필리핀 등 여러 나라에서 재배되고 있습니다. 용과는 밝은 분홍색 또는 노란색 피부와 흰색 또는 빨간색 과육에 작은 검은색 씨앗이 얼룩덜룩하게 박혀있는 독특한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용과는 칼로리는 낮고 영양소는 풍부하여 건강한 식단에 추가되기 적합한 식품입니다. 용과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용과는 좋은 소화에 필수적인 식이 섬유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섬유질은 규칙적인 배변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장질환의 위험을 줄이며 건강한 혈당 수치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용과에는 면역 기능을 지원하고 건강한 피부를 촉진하며 항산화제 역할을 하는 필수 영양소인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항산화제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만성질환을 유발하는 유해한 활성산소로부터 신체를 보호합니다. 용과는 적혈구 생성에 필수적인 미네랄인 철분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철분은 몸 전체에 산소를 운반하고 피로, 쇠약 및 현기증을 유발하는 상태인 빈혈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용과에는 많은 신체 기능에 필수적인 미네랄인 마그네슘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혈압을 조절하고 건강한 심장 리듬을 유지하며 뼈 건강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용과는 튼튼한 뼈와 치아에 필수적인 미네랄인 칼슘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칼슘은 또한 근육 기능과 신경 전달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영양소 외에도 용과에는 비타민 B6, 비타민 E, 인 및 아연을 포함한 소량의 다른 비타민과 미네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용과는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한 영양가 있고 맛있는 과일입니다. 용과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소화를 개선하고 면역체계를 강화하며 심장 건강을 지원하고 만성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용과는 식단에 쉽게 포함할 수 있으며 생으로 먹거나 스무디, 샐러드 또는 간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용과를 구입할 때는 단단하고 밝은 색을 띠는 것을 선택하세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고 구입 후 며칠 이내에 섭취해야 건강상의 이점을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